실버라인입니다. 3D 유니티 코딩 두 번째 강의로 조건문을 하겠습니다. 제어문은 크게 조건문과 반복문이 있는데 제어문 중에서 제일 기본적인 조건문을 같이 기술해 볼게요. 스크립트 파일을 하나 생성을 하겠습니다. 열어보고요. 조건문은 if 괄호에 집합기호를 써서 이 집합기호를 대괄호라고 표현을 할게요. 대괄호를 써서 기본적인 if 조건 문법을 만들었습니다. 이 문장이 하나의 세트인 거죠. 기술하기 편하게 진행을 해볼게요. 이 하나의 세트가 의미하는 기술의 내용은 만약에 어떠어떠한 조건이 있다고 하면 그 조건이 참이라고 한다면 할당한 참값이라는 행위를 합니다 라고 하는 조건문을 만들 수가 있어요. 변수 선언을 하겠습니다. Int number 01 int number 02 int number 03으로 변수 선언을 하고 이 변수의 값을 할당하겠습니다. If 괄호 안에 들어가 있는 건 이제 조건이 들어갈 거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집합기호 중괄호를 우리는 대괄호라고 얘기를 할게요. 그래서 이곳에 아까 얘기한 대로 변수의 값을 할당하는데 변수 number 01이라고 하는 곳에 변수 number 01은 10, 변수 number 02는 20, number 03이라고 하는 변수는 30이라고 값을 할당했습니다. 이제 변수에 값을 할당했기 때문에 조건문을 만들어 볼게요. 만약 할당값 조건 안에 넣어주면 되겠죠. 만약 number 01이 10과 같다면 debug.log은 log L 대소문자 구문한다고 그랬어요. 우리가 작업한 것을 살펴보면 조건문인 거죠. number 01이라는 변수가 10과 같다면 debug.log 콘솔창에 출력을 해라. 큰 따옴표 안에 들어가 있는 것은 문자열이죠. number 01은 10이라는 문자열을 출력해라 라고 하는 뜻이에요. 간단한 제어문의 형태를 만들어 봤습니다. 다 작성이 됐으면 저장할게요. 유니티로 들어와서 스크립트를 메인 카메라 안에 넣고 메인 카메라를 선택을 하면 component가 추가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플레이 버튼을 눌러서 number 01은 10이라는 콘솔창을 열어볼게요. number 01은 10이라고 하는 문자열이 출력됐습니다. 조금 더 조건을 입력해 볼까요? 만일 number 02가 작거나 같다, number 01보다 작거나 같다면 콘솔창에 number 01은 10이라고 출력을 해라 라고 기술을 했습니다. 큰 따옴표 안에 들어가는 거는 문자열이라고 했으니까 문자열로 바꿔볼까요? Number 01, number 02 is bigger than number 01 이라고 출력을 해라 라고 기술했습니다. If 안의 조건은 number 2가 number 1보다 작거나 같으면 콘솔창을 호출하라고 하는 조건이 담겨져 있는 거죠. Number 2는 20이고 number 1은 10이에요. 조건이 number 20이 10보다 작거나 같지 않기 때문에 이 조건은 거짓입니다. 이 조건이 거짓이기 때문에 if문 안에서 debug는 출력되지 않겠죠. 저장하고 확인해 볼까요? 에러 메시지가 뜨고 있습니다. 조건을 바꿔볼게요. 20이 10보다 크다면 저장하고 콘솔창에 값을 입력을 하면 두 번째 if문이 출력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Number 02 is bigger than number 1 이라고 출력이 된 걸 볼 수가 있죠. 다시 스크립트로 돌아가서 조건문을 조금 더 작성해 볼까요? 이러이러한 프로그래밍을 짜는 걸 우리는 로직이라고 했어요. 아까와 마찬가지로 로직을 다시 좀 짜볼게요. 만약 number 2가 number 1보다 작거나 같다면 number 2는 number 1보다 크다 라고 호출을 해주고, 그렇지 않다면 number 1이 bigger than number 2보다 크다라고 debug.log 출력을 해라 라는 조건문을 만들어 봤습니다. Else 조건문을 한 번 더 확인을 해볼까요? Else 조건문이 로직이 되려면 앞에 반드시 if 구문이 한 개가 있어야 돼요. number 01이 10이라고 하는 것을 number 01은 10이라고 하는 문자열을 콘솔창에 호출시켜주고 number 02가 number 01보다 작거나 같다면 number 02 is bigger than number 01이라고 하는 문자열을 호출하고, 만약 이 조건이 거짓이라면 else 두 번째 조건이겠죠. 01 number 01 is bigger than number 02라고 하는 문자열을 출력을 호출을 하세요 라고 하는 로직입니다. 우리가 봤을 때도 첫 번째 조건이 거짓이기 때문에 두 번째 조건을 호출시켜줘야 맞는 부분이겠죠. 저장을 하고 유니티로 돌아가서 호출을 해볼까요? 조건이 맞지 않기 때문에 호출이 되지 않아서 조건 자체를 좀 바꿔볼게요. number 02가 number 01보다 크다면을 조건을 걸었습니다. 저장하고 호출해 볼게요. number 02가 number 01보다 크다라고 하는 값을 호출했습니다. 우리는 제어문 중에 조건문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연습을 조금 해야 되겠죠. 그래야 앞으로 코딩이 좀 더 편해지실 거예요. 다음 강좌는 유니티 중에서는 제어문 중에 반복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고생 많이 하셨어요.